이천이십오 진심 가치. 삼백오십 원짜리 옥상 호텔, 왜 오성급보다 뜨거울까? 단돈 삼백오십 원, 스타벅스 디저트 한 조각도 못 사는 돈으로 하룻밤을 잘 수 있다니 믿기 힘드시죠? 그런데 이 호텔은 페샤와르 구시가지에 실제로 존재합니다. 이름은 카라반세라이, 실크로드의 주머니 가벼운 상인들이 머물던 옛 여인숙에서 유래했죠. 하지만 여기엔 침대도 에어컨도 도어락도 없습니다. 대신 옥상에 가니 침대만 덩그러니 놓여있고 달랑 선풍기 하나 돌아갈 뿐이에요. 그런데도 왜 여행객들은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호텔이라고 입을 모을까요? 영국 여행 블로거 데이비드 심스는 오성급 호텔 경험도 많지만 여기서 느낀 진심은 비교할 수 없었다고 폭탄 고백했습니다. 주인 아저씨는 손님 한 명 한 명을 직접 맞이하며 수백 년 역사를 들려줍니다. 공짜 차 한 잔과 함께 나눈 이야기는 에어컨보다 시원하고 침대보다 푹신하다는 거죠. 영상이 터지자 네티즌 반응도 뜨거웠습니다. 모기 밥 되는 건 빼면 완벽이라는 걱정과 함께 진짜 사치는 친절이다라는 감동이 동시에 쏟아졌죠. 결국 삼백오십 원이 만들어낸 가장 비싼 가치는 인간의 온기였습니다. 여러분도 한 번쯤 가방 싸서 페샤와르 옥상으로 가실 의향이 있을까요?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.